자, 이제 다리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 다리도 동일하게 팔과 동일하게 다리 일, 다리 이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서 와이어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관절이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 거고요. 도안을 보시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다리 일 뜨는 방법이에요. 자, 사슬로 시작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발바닥이 타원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사슬 다섯 개로 시작을 하고요. 자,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런 다음 두 번째 코부터 늘리기 하나, 그 다음 짧은뜨기 두 개, 그 옆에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 옆에 또 하나, 그 다음 요 마지막 한 코에는 짧은뜨기 네 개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세 번째부터는 살짝 옆으로 돌아서 꼬리실을 밑으로 빼주신 다음에 셋, 마지막 넷. 이렇게 한 코에 짧은뜨기 네 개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반대편으로 이렇게 이번에는 돌아가서 할게요. 그래서 반대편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 옆 코에 두 개, 그리고 마지막 코에는, 여기 마지막 코에는 늘려뜨기 하나. 자, 여기까지 됐고 여기 첫 코 자리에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첫 코 자리 빼뜨기. 다음에 기둥코 세워주세요. 자, 이 단 넘어가겠습니다. 이 단은 짧은뜨기, 옆 빼뜨기 자리부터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 그 다음 옆면에 짧은뜨기 두 개, 그 다음 삥 돌아갔을 때 짧은뜨기 하나와 늘려뜨기 하나 패턴을 두 번 반복해 주세요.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 다음 옆면은 다시 짧은뜨기 두 개, 하나, 두 개. 그리고 나머지 두 코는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 자, 이렇게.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첫 코 자리에 빼뜨기. 기둥코 세우겠습니다.
자, 삼 단은 뒤걸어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지금 이 단이 끝나면 총 열여섯 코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열여섯 번에 뒤걸어 짧은뜨기 하겠습니다. 그래서 빼뜨기 자리부터 빼뜨기 자리, 그 다음 코에 이렇게 바늘 나와서 감아서 이렇게 빼주시고 짧은뜨기 형식으로 나오시면 돼요. 다시 이렇게 바늘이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아래에서 위로 코를 넣어주시고 감아서 빼서 두 줄 나오면 다 빼주세요. 이렇게 총 열여섯 번 해주시면 됩니다. 열다섯, 자, 마지막 열여섯 번째까지 해주시고요. 편물 이렇게 조금 밖으로 빼주시고 바닥 부분이 나올 수 있게 빼주시고 그 다음 첫 코 자리 빼뜨기 하겠습니다. 여기 첫 코 자리에 빼뜨기. 자, 기둥코 또 세울게요. 이 발바닥 부분을 좀 더 평평하게 하기 위해서 어, 두꺼운 종이나 아니면 집에 뭐 카드 같은 게 안 쓰는 카드 같은 게 있으면 오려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시고 하면은 발바닥이 좀 더 평평하게 우그러들지 않게, 어, 평평하게 유지하실 수 있어요. 자, 사 단 넘어가겠습니다. 사 단은 뒤 이랑뜨기로 열여섯 개를 하겠습니다. 뒤 이랑뜨기는 여기 뒤에 코만 바늘 넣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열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마지막 열여섯 개 하고 첫 코 자리에, 자, 첫 코 자리에 빼뜨기 해주세요.
자, 요렇게 열여섯 개의 이랑뜨기 했고요. 오 단 넘어가겠습니다. 오 단은 어, 도안 보시면 짧은뜨기 네 개, 줄여뜨기 하나 패턴 두 번 반복해 주시고 그 다음 짧은뜨기 네 개 해주세요. 이렇게 점점 발 모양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줄여뜨기 하나, 다시 짧은뜨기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줄여뜨기 하나. 그 다음 나머지는 짧은뜨기 네 개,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고 이제 첫 코 자리 빼뜨기 해주세요. 첫 코 자리에 빼뜨기. 자, 요렇게 하면 총 열네 코가 만들어집니다. 다음 육 단 넘어가겠습니다. 육 단에는 짧은뜨기 다섯 개, 줄여뜨기 하나, 짧은뜨기 다섯 개 할게요. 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런 다음 이 앞부분이 줄여뜨기 두 개가 오도록 하나, 자, 앞에 반코씩만 이렇게 걸어서 두 개 했고요. 나머지 코는 짧은뜨기로 다섯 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런 다음 첫 코에 또 빼뜨기. 기둥코 세워주시고요. 자, 다음 단 또 넘어가겠습니다. 칠 단. 자, 이 칠 단에는 이 발목 부분이 좀 들어가게 제가 도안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줄여뜨기 하나 먼저 해주시고요. 줄여뜨기 하나, 그 다음 짧은뜨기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런 다음 앞부분에 또 줄여뜨기 들어갑니다. 줄여뜨기 하나, 줄여뜨기 하나, 그런 다음 옆면은 다시 짧은뜨기 세 개, 하나, 둘, 셋. 그런 다음 다시 뒷부분이 왔을 때는 발목 부분이라서 줄여뜨기 하나, 반 코씩만 걸어서 줄여뜨기 하고 첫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자, 이렇게. 다음 팔 단, 구 단은 뭐 코 늘림 줄임 없이 짧은뜨기로만 아홉 개씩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구 단까지 떴고요. 발끝에 솜을 좀 넣을게요. 발 모양이 잘 나오도록 끝부분까지 잘 넣어주세요. 자, 앞에도 자, 이렇게 솜을 넣었고요. 다음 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단부터는 이제 종아리 부분에 해당이 돼서 이 뒷부분, 뒷부분이 늘림이 하나씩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십 단은 짧은뜨기 여덟 개 늘리기 하나. 자, 짧은뜨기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그 다음에 마지막 코에 늘리기, 그 다음 첫 코 빼뜨기. 다음 단도 마지막 코에만 늘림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짧은뜨기 아홉 개 늘림 하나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코에 늘림.
그 다음 첫 코 자리 빼뜨기. 이제 점점 종아리 부분 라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다음 단도 마지막 코에 늘림 하나 할게요. 그래서 짧은뜨기 열 개, 늘리기 하나. 자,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하고 마지막 코 늘림. 자, 늘림을 할 때 이 두 짧은뜨기가 최, 최대한 겹쳐지지 않게 옆으로 잘 배치되도록 해주세요. 그래야 편물이 고르게 잘 나옵니다. 자, 이제 십삼 단, 십삼 단도 마지막 코에만 늘림을 할게요. 이렇게 해서 종아리가 다음과 같은 굵기가 나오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코에 늘림 해주세요. 그런 다음 첫 코 빼뜨기. 그래서 종아리 라인이 요 정도로, 그리고 이렇게 쭉 다음은 평단으로 올라갈 거예요. 십사 단부터 이십일 단까지 총 여덟 단입니다. 여덟 단, 어, 평단으로 짧은뜨기 열세 개 쭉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평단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일 단까지 짧은뜨기 열세 개 쭉 떠서 올라왔어요. 이렇게. 그래서 다음과 같은 다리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 발목, 그 다음에 여기 종아리 부분. 그런 다음 저희 무릎 부분엔 여기 살짝 주름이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다음 단 이십이 단은 맨 마지막 코에 줄여뜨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짧은뜨기 일단 열한 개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리고 줄여뜨기. 자, 첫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자, 다음 단은 또 평단으로 그냥 짧은뜨기 열두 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열둘. 자, 그리고 다리 일의 마지막 단입니다. 마지막 단은 전체적으로 줄여뜨기를 여섯 번 해주시면 돼요. 자, 줄여뜨기 하나, 다음 줄여뜨기 둘, 줄여뜨기 셋, 줄여뜨기 넷, 다음 다섯, 마지막 여섯. 자, 여섯. 자, 이 상태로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고 실을, 어, 팔과 동일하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길게 남기고 잘라주시고, 일단 공구르기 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나중에 와이어를 넣고 그 다음 솜을 넣은 다음에 그 다음 공구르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다리 일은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리 이를 뜰 건데요. 다리 이는 이렇게 제가 미리 하나 떠왔거든요. 하나는 다 뜨고 나서 이렇게 실을 끊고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 나머지 하나는 이 다리 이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실을 자르시면 안 되고요. 일단 다리 이 자체는 허벅지 부분이라서 어, 처음 시작에서 점점점 늘어나는 형태로 제가 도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리 일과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여기 방코 남은 이랑 자리 보이시죠? 이랑을 해서 다리 일과 와이어로 연결한 다음에 좀 깔끔하게 처리하려고 이렇게 이랑뜨기를 남겨놓았습니다. 그럼 도안 보시고 한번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직 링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
링 안에 자, 짧은뜨기 여섯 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구멍 없애주시고 첫 코 자리 빼뜨기 하겠습니다. 자, 첫 코 자리에 빼뜨기. 이 단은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 패턴으로 가겠습니다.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 늘려뜨기 하나, 다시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 마지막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 자, 편물 살짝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 첫 코 자리 빼뜨기 하겠습니다. 첫 코 자리에 보시면 빼뜨기. 기둥코 세워주시고 요 꼬리실은 자를게요. 삼 단은 이제 이랑뜨기 들어갑니다. 이랑뜨기인데 짧은뜨기 두 개에 늘려뜨기 하나 패턴으로 이랑뜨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빼뜨기 자리 잘 찾아서 이랑뜨기, 뒤 이랑뜨기죠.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에, 아니, 두 개에 그다음 늘려뜨기 하나, 또 짧은뜨기 두 개, 늘려뜨기 하나, 마지막 짧은뜨기 두 개에 늘려뜨기 하나, 그 다음에 첫 코 자리에 빼뜨기. 이렇게 하면 총 열두 코가 만들어져요. 자, 다음 사 단에서 육 단에는 늘림 없이 쭉 평단으로 열-, 짧은뜨기 열두 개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로만 쭉 세 단을 떠주시면 돼요. 자, 육 단까지 떠왔고요. 칠 단은 마지막 코에만 늘림을 해주세요. 짧은뜨기 열하나에 늘려뜨기 하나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열하나 짧은뜨기, 마지막 코에 늘려뜨기 하나. 그런 다음 팔 단에서 십 단, 세 단은 짧은뜨기로 열세 개 해주시면 됩니다. 세 단 뜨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평단으로 세 단 떴고요. 도안을 보시게 되면 계속 같은 방법으로 한 단은 늘리고, 그러니까 한 단 마지막 코에 늘림 있고 세 단은 평단, 이런 식으로 해서 이십이 단까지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제가 도안은 영상 위에, 어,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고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하나는 실을 자르고 마무리해 주시고 나머지는 실을 자르지 않고 이어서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것만 유념하시고 다리 이까지도 연결해 주시면 됩-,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